천왕성의 고리는 천왕성이 배경의 별을 가리는 현상을 관측하던 중 발견되었습니다. 먼저 천구백칠십칠 년 지상망원경에 의해 천왕성의 고리 아홉 개가 발견되었는데 이는 태양계의 행성 중 두 번째로 고리가 발견된 경우입니다. 천구백팔십육 년에는 보이저 이 호가 두 개를 더 발견하여 열한 개의 고리가 있음이 밝혀졌고 그 후 허블 우주망원경이 두 개를 더 찾아내어 현재 열세 개까지 늘어났습니다. 천왕성의 고리는 토성 고리의 약 삼백만 분의 일 밝기 정도로 어두워서 지구에서 쉽게 관측되지 못했습니다. 그 이유는 토성의 고리는 빛의 대부분을 반사시키는 반면 천왕성의 고리는 고작 약 일 퍼센트밖에 반사시키지 못하는 먼지와 소량의 검은 알갱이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토성의 고리는 흰색으로 반짝이는 얼음 입자들로 구성되어 있는 반면 천왕성의 고리는 모두 수십 마이크로미터에서 수킬로미터 크기의 작은 먼지 입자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천왕성의 고리는 안쪽 고리 열한 개와 바깥쪽 고리 두 개로 나뉘어지며 엡실론 고리가 모두 중 가장 밝은 고리입니다.